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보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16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하르의 아들 고라가 반기를 들었다. 그는 고핫의 손자이며 레위의 증손이다. 엘리압의 아들인 다단과 아비람, 그리고 르우벤의 손자이며 벨렛의 아들인 온도 고라와 합세하였다. 그들이 모세를 거역하여 일어서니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250명의 남자들이 합세하였는데 그들은 회중의 대표들로 총회에서 뽑힌 이들이었으며 잘 알려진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하여 모여서 항의하였다. 당신들은 분에 넘치는 일을 하고 있소. 온 회중 각자가 다 거룩하고 그들 가운데 주님께서 계시는데 어찌하여 당신들은 주님의 회중 위에 군림하려 하오. 모세가 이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기도하고 나서 고라와 고라가 데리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내일 아침에 주님께서는 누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며 누가 거룩하며 누가 그에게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실 것이오. 주님께서는 친히 택하신 그 사람만을 주님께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라는 선물을 주셨는데요. 이 새벽 묵상을 통해서 구원의 기대와 확신 속에서 그 선물을 열어 힘차게 출발하는 시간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성경 읽기 진도는 민수기 16장부터 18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 함께 읽은 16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레위 자손 고라의 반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민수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앞에 두고 광야에서 여러 세월을 보내는 동안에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징적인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의 첫 세대가 하나님께 반항하는 이야기입니다. 민수기 11장부터 14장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의 첫 세대는 한 지파 한 지파 차례대로 하나님께 그리고 모세에게 반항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이스라엘의 반항 속에서도 레위 지파는 침묵을 지키는 것 같았지만 그 레위인들의 반란이 바로 16장부터 펼쳐집니다. 반란은 레위 자손 고라의 주도로 시작되어서 다단과 아비람과 이스라엘 회중의 지도자 250명이 가담하는 사태로 확산됩니다. 그들의 주장은 한마디로 다 같은 레위의 후손인데 왜 모세와 아론만이 이스라엘을 통솔해야 하는가? 특히 왜 아론만이 제사장직을 수행하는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모세는 하나님께 누가 진정한 지도자인지를 물어보자라고 제안한 뒤에 그 대결이 회막문 앞에서 벌어집니다. 결국 하나님은 회막문 앞에서 벌어진 대결에서 모세를 거슬러 반역한 무리들에게 땅이 갈라짐으로써 그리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옴으로써 죽음의 벌을 내리십니다. 그렇게 사태가 수습되는 것처럼 보였으나 다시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는 백성들의 반란이 일어나고 그렇게 반란은 재앙을 부르고 그 재앙은 참사를 낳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참사 속에서 아론이 대신 하나님께 속죄함으로써 그 참사가 마무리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민수기 16장의 내용입니다. 성경을 읽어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기록한 시대와 성경을 기록한 시대의 구분입니다. 우리는 한편으로 성경이 기록한 시대의 이야기에 몰입해서 그 이야기를 읽어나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른 한편으로 성경을 기록한 시대의 입장에서 왜 그 당시 성경이 그 이전의 과거를 기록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두면서 읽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오늘날 TV에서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가 방영 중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드라마를 통해서 당시 조선시대가 어떠했는지를 알게 되고 또 그 당시의 시대를 엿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와 함께 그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의 현재의 시대적 물음에 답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즉 옛날을 이야기하는 드라마를 통해서 오늘 우리의 문제를 뒤돌아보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민수기의 말씀을 이 후자의 입장에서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오늘 반란을 일으킨 레위 사람 고라는 왜 모세와 아론에게 불만을 품었을까요? 그 불만의 내용은 모세가 고라에게 하는 말의 내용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8절부터 10절까지 해서 모세는 고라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당신들 레위의 자손은 들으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서 구별하셔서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게 하셨소. 그리고 주님의 성막 일을 하게 하셨소. 그뿐만 아니라 당신들을 회중 앞에 세워 그들을 돌보게 하셨소. 그런데 이것이 당신들에게 부족하단 말이오? 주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동료 레위의 자손을 당신과 함께 주님께로 가까이 불러내셨소. 그런데 이제 당신들은 제사장직까지도 요구하고 있소. 즉 레위인은 성막의 일을 하게 했는데 왜 이제 제사장직까지 요구하느냐라는 모세의 응답입니다. 이 응답의 내용으로 볼 때 당시 레위인들은 제사장의 일이 아니라 그저 성막에서 제사장직을 돕는 역할에 머물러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이 레위 지파가 성소에서 제사장 이외의 일을 하던 사람들이 아니라 원래는 가나안에 정착한 각 지파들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던 사람들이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아론의 가문에서만 제사장이 나왔다면 이스라엘 각 지역에 흩어져 있었던 모든 성소들의 제사장의 수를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즉 원래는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로 자자손손 각 지역의 성소들에서 제사장의 일을 수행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 이후로 예루살렘 성전을 제외한 각 지역의 성소들, 산당들이 철폐됩니다. 그리고 그 성소를 맡아 관리하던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은 일자리와 수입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는 도중에 신명기 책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신명기를 중심으로 종교개혁을 일으켜 지방에서 다른 종교들과 혼합되어 버린 성소들을 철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순수한 신앙을 지켜나가고 그 과정 속에서 과거를 회고하기 위해서 신명기를 기점으로 앞선 창세기부터의 하나님의 역사를 편찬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당시 각 지역의 성소에서 제사장 일을 보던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그들이 일하는 성소들이 철폐되자 결국 일자리와 수입을 잃고 예루살렘 제사장 계층의 일을 거두는 사람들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민수기 16장의 이야기 안에는 요시야 시대의 레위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빼앗기고 나서 모세 시대의 레위인들의 이야기를 통해 스스로 반성하는 이야기가 서려 있습니다. 과거의 선조들의 이야기를 통해 당시의 오늘을 돌아보고 그 이야기를 보존하고 간직함으로써 다시 불신앙에 빠지지 않으려는 후대의 신앙의 몸부림이 오늘의 이야기에 서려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된 시대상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한 시대를 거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요시야 시대의 레위인들은 하나님과 바알이라는 이방신을 동시에 섬겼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민족의 신이지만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농사의 신인 바알도 함께 섬겼던 것입니다. 이러한 종교 혼합주의적인 신앙은 결국 그 레위인들이 약속의 땅도 받지 못하고 제사장의 직분도 빼앗기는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범죄한 레위인들은 과거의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순결한 신앙을 시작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우리의 시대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나가길 원합니다. 요시야 시대에 일자리와 수입을 잃어버린 제사장들은 모세 시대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들의 불신앙을 돌이켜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순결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돈의 신, 아파트의 신을 믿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현재를 되돌아보고 다시 하나님께 대한 순수한 신앙을 지켜나가기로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여 주셨사온데 하나님, 오늘 이 말씀에 힘입어 나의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대한 순수한 신앙을 지켜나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네. 영광 그날을 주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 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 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